이 난초가 진짜 이뻐요. 아주 그냥 황복륜의 미니 나도풍란 같은데 굉장히 이쁘다.
네. 네, 참 이쁩니다.
어, 예, 이건 뭐 나도풍란의 두엽 품종처럼 아주 이뻐요.
저도 그것만 쳐다보면 가슴이 뻥 뚫립니다.
그렇지. 가슴이 뚫려요?
네.
어, 뚫어뻥인가봐.
<laughs>
이야, 이거 부귀전인가요?
네.
와, 무슨 부귀전이 무슨 이렇게 대주가 이렇게 멋있게 있대요. 아주 멋있습니다. 이거 꼭 그거 같아 보여. 우리 그 술 먹으러 가면은 계란찜 있잖아.
네, 계란찜.
폭탄, 폭탄, 폭탄 계란찜 이런 느낌이 딱 나네.
이 아름다운 계란찜입니다.
네. 이야, 근데 이게 녹도 아주 짙고 진하고 연속성도 좋고, 아, 명품이네요.
네.
아주, 어, 아주 명작이에요.
올해 득템 제대로 했습니다.
그래도 이게 좀 내년에는 이쪽에 있는 거랑 이쪽에 있는 거랑 좀 분촉을 해서 여러 분 늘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이제 부귀전이 비싸게 거래되기 시작했다는 뉴스가 있어요.
어, 예.
아,
예, 그리고 지금 다른 것보다 부귀전을 좀 상해를 여러 분 농사를 져서 많이 확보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부귀전 이런 것들 막 함부로 분양.
아, 색감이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예, 이게 뭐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감이죠.
네.
이름도 부귀전이잖아.
네.
네.
부귀란 부귀전.
네, 와, 대장간도 이거 원종으로 아주 끝내주네요.
딱 맞습니다. 네.
대장간으로 가고 있네요.
네.
예, <clears throat>
관입니다, 관.
관입니다.
예전에 요런 거 한 촉에 저가 이천구 년, 십 년도에 오백씩 샀어요.
오.
근데 지금 다시 이제 간으로 간 것들이 한 촉에 한 백오십 이상씩 올라온 것 같아요. 백오십, 이백씩.
네.
어, 그러니까 좋은 거는 한때 가격이 떨어지거나 뭐 올라갈 수 있는데 모든 것은 자기 적정 가치를 찾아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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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명품들을 많이 구비하고 있는데 이, 이게 뭐래?
어, 그 금강보
금강보.
금강보.
그 귀하다는,
네.
와, 아주
키우기만 해도 보물이 된다는 금강보.
네.
그런가요? 어, 근데 색감이 아주 좋네요.
네.
아니 근데 본인 난초인데 내내거리지만 말고 뭔가 말씀을 좀 해주셔야죠.
아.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쳐다만 보면 입만 벌어지고 그냥 가슴이 뻥뻥 뚫립니다.
예. 가슴이 뚫려요. 여기 신화도 하나 붙어놨네.
예. 네.
어, 너무 이쁘다. 그쵸?
네, 맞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예. 사모님이 이뻐요? 이게 이뻐요? 사모님 어차피 이거 안 볼 거니까.
아, 예. 지금 난초가 더 이쁩니다.
혹시 따님 있으신가요?
네.
따님이 이뻐요? 이게 이뻐요?
아, 금강보가 더 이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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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삐 처리할게요. 삐 처리할게요. 이거 실례지만 얼마 정도에?
그 이천삼백 정도.
오, 야, 근데 이게 너무 꽃처럼 이쁘다. 그죠?
네.
그것에 투자한 금액의 몇 배를 뽑아줄 난초예요.
네.
예, 색감, 색대비라든지 이 호 이런 것들을 보면은,
감사합니다.
복륜으로도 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가요? 네. 요 밑에 촉이 자촉이 약간 그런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생각보다 금강보가 신화도 잘 붙이고 잘 자라요.
예.
야, 요 옆에 건 또 금기린 대주가 있네요.
네, 금기린
우와,
와, 뭐, 몇, 몇, 와, 몇 촉이래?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쉬어보니까 여덟 촉 나오더라고요.
네.
여덟 촉이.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촉인데 유령까지?
네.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어.
어.
이야, 잘 사셨다. 그죠?
네.
이런 애들이 신화도 잘 붙이고.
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왜 또 저 덕분이에요?
<laughs> 이렇게 빛을 태워주시잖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예.
네. 명품을 아주 잘 소비하고 계시네요. 저, 저 떠드는 사람들은 저, 뭐, 그 뭐야, 차, 난초 같지도 않은 거 키우면서 좋다고 떠들잖아요.
<laughs>
이렇게 하나를 키우더라도 이렇게 명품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뭐 난초 키우면 다 같이 난초 키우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어?
네.
하나를 키워도 이런 걸 딱 키워야지.
명심해서 더 하겠습니다.
음. 어우, 좋은 난초들을 많이 구비해 놓으셨네요. 사부작 사부작 그냥, 어? 좋은 명품들을 아주 많이 구비해 놨어요.
네.
구리히아도 있고 천재호도 있나요? 혹시?
천재호는 없습니다.
천재호 없고.
예. 제가
그럼 오케이
오케이 보인.
천재호 꼭 갖고 싶습니다.
있고. 다음에 만약에 난초를 구비하고 싶다면 뭘, 뭘 사고 싶어요? 오, 오케이도 있구나.
천재호 갖고 싶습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도 있고. 요거는 뭔데 이렇게? 옥향.
옥향이.
어, 옥향도 여기서 몇 촉 뽑아 먹고 이제 모촉이 천엽이 빠진 놈이었잖아요. 그죠?
네네, 네.
그래도 요것도 촉수가 많이 있네요. 이야, 우리 자산가님 난초하신 지 얼마 됐어요?
지금 일 년 조금 지났습니다.
일 년 정도 되신 분이 지금 이렇게 좋은 명품들을 다 확보를 해 놓으셨구나. 일 년 정도 해보면서 뭐 느낀 게 있나요?
아, 난초가 노후를 책임진다는 얘기는 명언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아니, 뭐 일 년 해보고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일 년 해보니까 맛을 알겠더라고요.
아니, 일 년 해보고서 뭐 노후를 책임지고 이런 거는, 어, 어찌 보면 사기당하는 그런 말일 수도 있고, 한 최소 오 년, 십 년 정도는 키워봐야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 년 키워보고서 무슨 노후를 책임을 져. <laughs>